멀리 가지 마십시오. 중고차연구소 김중명입니다. 오늘 주일날인데요. 지금 시간이 두 시 오십삼 분이네요. 첫 번째 차량 리뷰를 시작했는데 어제 토요일이죠. 토요일날 또 저희 집에 큰 며느리 하고 아들하고 또 손녀까지 와가지고 고기 구워 먹으면서 또 좋은 얘기 담소 나누면서 술도 늦게까지 먹어가지고 조금 오늘 늦게 출근했습니다. 사실 오늘 같은 날 하루 쉴까 했는데 또 쉬면 안 되잖아요. 또 우리 구독자님들이 중고차연구소 시청하고 계시는데 기다리고 계시기 때문에 저는 또 쉴 수가 없습니다. 제 나름대로 소신껏 공인이나 다름없다고 또 진정성 가지고 열심히 좋은 차 매입해서 리뷰를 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사명감을 가지고 열심히 또 오늘도 나왔습니다. 자, 이 차량 제네시스 후기형이죠. 뭐 몇 대 안 남았네요. 사실 제네시스가 요즘에 매입하기가 녹록치 않아요. 쉽지 않습니다. 전에 제가 하도 많이 매입해가지고 팔아서 그런, 고갈돼서 그런지 이 차량도 뭐 사실 재고 정리이긴 하지만 또 이렇게 또 퀄리티 높은 차량 매입이 쉽지 않습니다. 오일 갈고 오만 오천 원 받고 미세 누유라든가 녹이라든가 소모품 교환 시기가 됐는지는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제네시스 비에이치 삼팔공 로얄이고요. 이천십일 년 구월에 이천십이 년 형식이네요. 키로수는 좋습니다. 짧고요. 십육만 천팔백이십 킬로미터, 오토 휘발유 검정색 썬루프까지 있고, 성능 점검 기록부를 보면요, 사고가 아, 앞에 서포트만 단순이고 사고가 없는 걸로 찍힙니다. 그 다음에 미세 누유도 없고 더블유 하나 없고요. 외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앞에 보시면 라이트 보세요. 백화 이상 없네요. 데이라이트 멋지죠? 엠블럼도 제가 새 걸로 교환해 놓고 다 상품화 돼 있어 가지고요. 뭐 재고 정리이기 때문에 그릴도 보세요. 까지거나 노 흠집 없는데 여기가 쭉 금이 하나 있네요. 여기에 이 코팅 몰딩이 이제 금이 하나 있어 가지고 잘 보이지는 않는데 그래도 설명은 꼼꼼히 해드려야죠. 양쪽 안개등 깨지거나 백화장 습격고 밑에 몰딩 그릴은 끊기거나 흠집으로 물때만 있죠. 센서 대기 견인고리 위에 몰딩 이상 없습니다. 깨끗하네요. 오, 좋아요. 양쪽 단차 보시면은 단차도 없고 본네트도 이제 돌 맞아서 터치한 자국 몇 개 보이는데 현재로서는 돌빵 문구 스크래치 없습니다. 앞유리도 이렇게 돌 맞은 자국은 있지만 큰 돌빵 없어요. 뭐 때울 정도는 아니니까요. 감안하시고, 어, 휀다 휀다도 날파리 뭐 이파리 터치한 자국이 없죠. 그 다음에 타이어가 타이어가 뭐 한 삼, 사십 퍼센트 조금 더 타도 될 것 같아요. 이제 삼팔공 로얄 휠이잖아요. 멋있죠? 멋있고 휠은 가해가 조금씩 조금씩 기스는 있습니다. 백미러도 보세요. 백미러도 깨지거나 기스난 거 없이 양호하고요. 앞문 볼까요? 앞문도 날파리가 하나 보이긴 하는데 여기 하나 보이네요. 여기 살짝 하나 보이고 이런데 조금씩 희뜩희뜩하게 좀 보여요. 그래서 몰딩은 깨끗하네요. 물때 없고 기스 없습니다.
자, 뒷문도 보시면은 날파리가 여기 하나, 하나 보이죠? 하나 보이고, 그 다음에 이런 데도 또 하얗게 뭐 없을 수가 없죠. 뭐 세월의 흔적이지. 자, 그 다음에 이제 몰딩 보세요. 깨끗하고 스테프는 흠집 없습니다. 썬루프도 있고요. 천정 필라 까지거나 기스난 거 없이 양호하고, 뒤에 휀다도 날파리 모기 파리가 없고 터치이 없죠. 타이어가, 타이어도 뭐 한 아쉽네요. 한국 타이어인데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휠은 가해가 뺑 돌아서 기스가 좀 있어요. 그 다음에 뒤에 이제 대로등, 앵두 색깔의 대로등 엘이디죠. 엘이디 보세요. 깨지거나 백화장 습기는 없어요. 엠블럼은 뭐 새거나 다름없고요. 몰딩도 no 기스, 그 다음에 물때 없습니다. 깨끗하네요. 뒤에도 보세요. 그래도 이제 몰딩, 이런 몰딩이 좀 깨끗해야 차가 또 반짝반짝 빛나 보이죠. 물때가 있고 뭐 새카마면은 조금 좀 후져 보여, 후져 보여. <laughs> 자, 반바도 보면은 마후라 두 개 붙박이고 벤츠나 비엠더블유처럼 센서 네 개 견유불이에요. 몰딩도 이제 후기형이라 널찍하죠. 여기가 조금 일어났네요. 여기 일어났고 여기는 이쪽은 괜찮고요. 양쪽 단차 보시면은 단차는 없습니다. 트렁크 한번 볼까요? 트렁크 전동은 아니고 로얄인데 트렁크도 뭐 깔끔하고 제가 세차도 해왔어요. 여기 이제 타이어는 뭐 엄청 크네요. 공구는 없는데, 그리고 이제 배터리 교환해야 될 것 같은데 곰팡이 쓸거나 녹슬거나 스크치는 없는데 약간 먼지가 좀 있네요. 먼지 먼지는 감안하셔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잘 돼 있죠. 트렁크도 돌빵 문고 스크래치는 없는데 이런데 조금 이제 뭐 묻은 것처럼 돼 있는 세 개 보이네요. 뭐 다른 데는 괜찮아요. 양호하고 여기도 또 묻은 것처럼 조금 닦으면 지워지는데, 자, 뒷유리도 뽀글이 없이 썬팅 잘 돼 있고요. 브레이크 등 엘이디는 흰색이 아니라 빨간색이네. 빨간색. 빨간색 좋아하잖아요. 자, 뒤에 샤크 안테나도 색상 바라는 것 없이 괜찮고요. 휀다. 휀다도 보시면은 날파리 모기가 하나 보이는 것 같긴 한데 조금 하나 있는 것 같은데 안 보이네요. 안 보여. 터치한 적 없고요. 타이어도 교환 시기가 됐고 휠은 가해가 뺑 둘러 뭐 기스가 있습니다. 쓸렸네요. 쓸렸어. 뒷문도 날파리 모기 파리 없고 앞문도 날파리 모기 파리는 오우 날파리 모기 파리는 없는데요. 퍼펙트고 백미러 깨지거나 기스난 거 없죠. 희뜩희뜩한 거 조금씩은 있어요. 그냥 몰딩 깨끗하고 스테프도 까진 거 없이 괜찮고요. 천정 필라 흠집 기스 까진 거 없고 휀다 날파리 모기 파리인데 이제 터치한 자국이 이런 데 조금씩은 있어요. 세네 군데는 보이죠? 타이어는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휠은 가위가 좀 기스가 있고, 야, 휠이 조금 많이 쓸렸죠? 휠이 좀 많이 쓸려가지고 타이어도 앞에는 뭐 이십, 삼십 퍼센트, 뒤에는 이제 교환해, 네 짝 교환했으면 좋겠는데요. 개당 이제 오만 원씩, 육만 원씩 주면은 뭐 사륙 이십사, 이십사만 원 투자하면은 또 신발이 좋으면은 좀 새 차처럼 보이잖아요. 제가 가격은 또 제가 조금 레고 해드리겠습니다. 설명할 때 별은 일곱 개죠, 일곱 개. 이 정도면 외관 괜찮습니다. 안에 설명해 드릴게요. 실내도 볼까요? 썬팅은 아, 조금씩 뭐 좁쌀처럼 조금 모래 맞은 자국처럼 좀 있네요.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정도 돼요. 다섯 개. 이 정도 쉴 정도면은 뭐 괜찮죠. 자, 도어 트림도 검정 우드, 검정 우드 뭐 퀄리티 높죠. 까지거나 기스 없죠. 여기 좀 뭐 묻으면 닦으면 지워질 것 같은 녹처럼 뭐 고추장처럼 묻으면 <laughs> 지워질 것 같아요. 도어 캐치 까칠한 거 없고요. 메모리 시트, 뒤에 커튼, 미니 스피커, 접이식 백미러, 백미러 조절 스위치, 문 잠금 스위치, 윈도우 스위치 네 개. 도어 트림도 뭐 찢어지는 까지거나 해진 거 없는데요. 이게 이제 삼팔공이라 이 도어 트림이 가죽이 틀리더라고요. 깨끗하네요. 사용감 없고, 트렁크 주유구 스위치가 있고, 렉시콘 스피커 옵션이죠. 깔끔하고요. 이쪽에 이제 기능이 어마어마하죠. 이씨오피, 차선 이탈 방지, 브이디씨 계기판 조절 스위치, 홀드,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핸들 전동 틸팅도 작동 잘 되고 핸들 열선까지. 아, 엄청 뜨겁더라고 아까 보니까. 전동 시트도 이상이 없고요. 시트도 주름만 있지 찢어진 까진 거 없어요. A급이죠. 가죽이 또 위에가 목받이랑 틀리고 틀리죠? 틀려. 여기 이제 에어백도 있고 조수석 설명해 드릴게요. 팔걸이는 야, 우리 손녀가 탔나 뭐 하여튼 뭐 여기가 이제 저기 테이핑 그런 거 붙여놨나 봐요. 애기가 탔나. 야, 이건 지우면은 뭐 지워지고요. 조수석 시트도 약간의 사용감이 있네요. 희뜩희뜩하게 저 등받이 쪽에 조금 해졌고요. 저 주름 있고 찢어져 까진 건 없어요. 다행히. 그나마 뭐 저 정도면 뭐 돈 들어갈 건 없네요. 그나마 A급이죠 뭐. 안에 들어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키는 이제 스마트 키, 어, 여기 떨어졌네. 두 개죠. 두 개. 두 개고 시동도 이제 걸리네. 자, 우드 핸들 돼 있죠. 그 다음에 핸들도 까지거나 뭐 해진 거 없이 양호하고요. 크루즈 컨트롤 핸들 리모컨 십육만 천팔백삼십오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다시방도 트거나 까지거나 해진 거 없죠. 여기 이제 핸드폰 거치대 붙여놨나? 이건 떼어도 되고 그냥 붙여놔도 되고요. 내비도 한번 봐야죠. 내비도 잘 나오나? 잘 나오네요. 컵홀더, 열선, 통풍. 요즘 이제 여름 다가오죠? 스포츠 모드, 앞뒤 깜빡 센서 스위치, 배터리, 담배 안 폈네요. 시가잭 십이 볼트, 씨디, 프로트 에어컨이죠. 내비도 칠 인치 잘 나오고 정품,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죠. 매트는 이제 가죽으로 이렇게 또 딱 전부 다 뒤에까지 가죽으로 해놨네요. 우드도 보세요. 실키스만 있지 뭐 흠집 이게 심한 건 아닙니다. 하이패스 정품 돈 버셨고요. 썬루프도 이상이 없고 안경집 이상 없죠. 실내등 다 잘 들어오고요. 블랙박스는 뛰어갔는데 뒤에도 없어요. 이십칠만짜리 십삼만 원에 소개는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 이제 여기도 좀 뭐 들어가는 사물함이 있네. 뒤에도 설명해 드릴게요. 뒤에도 보시면은 썬팅 뭐 이렇게 두 군데만 조금 흠집 하나 약간 좁쌀처럼 하얗게 돌 맞은 것처럼 있는데 그거 괜찮아요. 커튼도 있네요. 커튼. 그 다음에 도어 trim, door trim도 우드 보세요. 블랙 까지거나 기스 없고, 도어 캐치는 뭐 새 거네요. 미니 스피커 돼 있죠. 윈도우 스위치 작동 잘 되고, 스위치 옆에 우드도 아주 뭐 깔끔해요. 저 도어 트림, 야, 부들부들한 도어 트림 사용 없습니다. 미니 스피커, 메인 스피커 옵션이고요. 렉시콘 공조 시스템 기둥에 정상적으로 돼, 돼 있죠. 깨지지 않고 에어백 되고, 시트는 가죽 시트인데 조금씩 뭐 사용하면 이거 눌리기도 하고 뭐 이렇게 있어요. 주름도 있고. 그렇지만 뭐 당연히 찢어지거나 까진 건 없네요. 구멍 난 것도 없고. 여기는 또 이제 열선에 오디오 조절 스위치, 아, 이게 좀 안 되는구나. 하나 끼, 끼던가 위로 올려놓던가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사물함, 시가잭 십이 볼트 스킨에서 공간 돼 있죠. 여기 딱 해가지고 이제 올리고, 올리면 되죠. 뭐 올리면은 여기 이제 공조 시스템 정상적 이렇게 조금 하나 내려왔는데 이게 올리면 되고요. 시가잭 십이 볼트는 없죠. 그 다음에 매트도 이제 싸제 가죽으로 돼 있고, 목받이는 뭐 깔끔하네요. 깔끔한 편이고요. 어, 스피커도 세 개나 있고, 뒤에 커튼까지 선정도 하나, 둘, 세 군데 뭐 지워지는 때는 있네요. 있고, 이 헤드레스트는 제가 이제 구해봐야죠. 이거는 사실 없어도 되긴 하지만 보기가 싫으니까. 자, 이, 이 정도 뭐 실내 조금 저기, 저기 좀 닦으면 될 것 같은데 조금 뭐 묻은 것처럼 되어 있는데 뭐 찢어지거나 까진 건 없어요. 다행히. 애기들 시트 실은 것 같아. 맞네. 여기도 애들이 좀 뭐 붙여놓은 거 맞아요. 딱 발견이 됐습니다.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자, 시운전 한번 해봐야죠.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나오죠. 엔진미 미션미도 괜찮네요. 뭐 완전 새 것처럼은 아니고 뭐 중고차니까 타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고요. 그 다음에 등속 조인트 오목이야 이상 있나 없나, 또 뚝뚝뚝뚝 소리 나는 거 타이어 소리만 나고 없네요. 없고, 또 달려봐야죠. 하체 소리가 나나 안 나나. 하체 소리는 실내에서 너무 꿀럭꿀럭 하니까 오히려 더 시운전이 하체를 소리 나나 안 나나 발견할 수가 있거든요. 이상 없네요. 자, 미션도 출력 튀는 거 이상 있나 없나? 없죠? 오, 좋은데요? 미션도 상태가 좋고, 자, 테크보드 한번 쳐봐야죠. 하체 뭐 이상 있나 없나? 하체 테크보드 잡소리 지걱지걱 삐걱삐걱 소리 나는 거 없네요. 부싱, 링크, 쇼바, 어시스트암, 노암도 이상이 없고, 뭐 보세요. 브레이크 모듈도 들어가는 거 없어요. 야, 뭐 차 이 정도면 뭐 타이어만 갈면은 이 차는 아주 중후합니다. 중후해. 차가 멋집니다. 멋져. 브레이크 한번 밟아볼까요? 브레이크 밀리거나 쏠리는 거 없고, 오, 잘 듣는데요. 드럼도 뭐 끼끼 소리 나는 거 없고 떨리는 거 없이 괜찮고요. 보세요. 타이어도 뭐 이렇게 교환 시기는 됐는데 뒤에 소리 나는 거 없고, 언덕도 한번 올라가 볼까요? 스무스하게 밟아 보겠습니다. 잘 나가네요. 차도 힘도 좋고, 직선 코스 잡소리 찌걱찌걱 삐걱삐걱 소리 나나 안 나나? 안 나죠. 조용하고요. 밸런스 alignment도 이상이 없고, 자, 우회전 쏠리거나 잡소리 안 납니다. 야, 주행 성능 아주 좋은데요. 합격 이상무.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엔진도 보세요. 지디아이 엔진 팔 단 미션에 정말 조용하죠. 정상적인 소리죠. 뭐 제가 또 세차해가지고 물이 뚝뚝뚝 떨어지는데 이거야 뭐 닦으면 되고. 자, 이 차량 닦고 조이고 기름치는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이 차량 가격은 육백이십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저번에 막 육백팔십, 칠십 뭐 그렇게 했잖아요. 제가 좀 타이어 값이라도 좀 내려가지고 육백이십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가격이 마음에 든다 착하다 생각하시면 계약금 삼십만 원 넣으시고 직접 오셔도 출고하셔도 되고 탁송 받으셔도 됩니다. 이 등 의미 없다 했잖아요. 일 등 하셔야죠. 어제 그저께 제네시스만 네 대 나갔습니다. 네 대. 그래서 희한하게 저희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뭐 캡티바면 캡티바 쫙 나가고 에스엠 파이브 쫙 나가고 제네시스 쫙 나가고, 그게 이제 좀 있더라고요, 보니까. 자, 이 차량도 가격이 마음에 든다 착하다 생각하시면 계약 삼십만 원 넣으시고 직접 오셔도 출고하셔도 되고 탁송 받으셔도 된다 했죠. 이 등 의미 없습니다. 일 등. 그 다음에 중고차는 성적순이 아니라 선착순 가져가셔야죠. 이왕이면은 뭐 삼팔공에 옵션 많은 걸로 가져가는 게 좋죠. 뭐 어차피 중고차 사는 거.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두 가지 약속한다 했죠. 첫 번째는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리뷰를 하고, 두 번째는 가장 큰 장점이 알선 수수료 안 받고, 세 번째는 전국 탁송 가능한데요. 탁송비와 기름값 소비자 부담 대차나 할부도 가능합니다. 자, 사가시면서 폐차 있으면요, 폐차도 대행을 해드리고, 폐차 차량에 대해서는 탁송비하고 기름값은 제가 또 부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또 이제 주일날 첫 번째 차량인데요. 전 두 번째 차량 가지고 바로 찾아뵙겠습니다. 중고차연구소 김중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